일 절에서 십칠 절, 어, 원래 십육 절까지 가야 되는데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찾아 놓으시고요. 또 로마서도 같이 보면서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을 찾아 놓고 성경에 줄을 끄면서 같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또 말합니다. 유업을 이을 사람은 모든 것이 주인이지만 어릴 때에는 종과 다름이 없고 아버지가 정해놓고 그때까지는 보호자와 관리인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릴 때에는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서 종노릇하였습니다. 그러나 기한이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 아래에 놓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아멘. 원래 십오 절까지인데 우리가 조금 칠 절까지만 좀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로마서 팔 장을 조금 찾아놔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은 신약 성경으로 삼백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찾아놓으시고 이따가 같이 우리가 말씀을 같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삼 장까지의 전체적인 그 흐름이 어, 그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큰 흐름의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죠. 그것은 뭐냐면 율법에 의존하느냐 아니면 믿음에 의존하느냐라는 이 두 가지의 논쟁이 삼 장으로 끝납니다. 삼 장에서의 모든 결말은 율법에 의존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냐 아니면 믿음에 의존하는 것이 합당하는 것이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율법에 의존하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바리새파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바리새파 그 예루살렘에 내려왔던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이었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들이 경험했던 그 믿음은 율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의존했다라고 하면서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변증하면서 삼 장 마지막에서 아브라함이 나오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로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삼 장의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바울의 이 부분을 보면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에베소 교회, 아니 바울이 가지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하는 어, 바울이 향하는 그 마음을 대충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얼마나 바울이 그들을 향하는 마음이 깊었으면 끊임없이 그들을 향해서 어, 복음에 대한 변증을 하고 그들이 복음에 대해서 바르게 서 있기를 얼마나 간절히 바라고 있는가를 어, 바울이 어, 그 마음을 읽을 수가 있겠죠. 만약에 갈라디아에 있는 그 교인들이 몇백 명이다, 몇천 명이다 라고 하면 조금 이해가 가겠지만, 여러분 이때 당시에는 가정교회 중심이었단 말이죠. 몇 사람 중심으로 모여서 바울의 이야기를 들었고 그 복음의 이야기를 들어서 고백되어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결코 이 숫자가 백 명 이상 되지도 않았었고 고작 몇십 명, 몇 가정이 모여있던 그런 가정교회 중심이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들을 향하는 사랑, 그들을 향하는 마음이 한결같이 복음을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믿음에 의존하는 삶의 그 가치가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을 변증하고 설명하는 내용이 사 장입니다. 그리고 사 장의 전체적인 부분 속에서 보면 바울과 그들과의 관계, 그 관계 속에서 그들이 바울을 섬겼던 그 사랑, 또한 바울 또한 그들에게 받았던 그 사랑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과의 관계 또한 설명한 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사 장입니다. 이 전체적인 부분을 보면서 두 가지를 우리가 바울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게, 첫째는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었다라는 것과 둘째는 그들을 향하는 그 마음이 절대 그들을 놓치고 싶지 아니하는, 그들에게 바른 복음에 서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울의 마음이 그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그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그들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아닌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들 가운데는 또 이방인들도 많이 있었을 것인데 그들을 향하는 바울의 마음은 굉장히 동족을 향하는 마음처럼 뜨거웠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지금 한국에는 평창올림픽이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이 있어서 가끔 금메달 소식 뉴스도 듣고 또 안타깝게 메달권 밖으로 또 떨어지는 또 선수의 이야기도 듣고 또 그러면서 참 어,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 메달에게만 많은 사람이 관심이 갖는 그런 경쟁 시대에 어, 일, 이, 삼 위가 아닌 사이에 있는 사람에게는 혹은 그러한 사람에게 좀 관심이 떨어졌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아, 그런 마음이 좀 측은하게 여겨지는 어, 그러한 경우들을 요즘 많이 이제 뉴스를 보면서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뉴스 채널에는 어, 그 사 등에 대한 사람에게도 초점을 맞추면서 또 그 사람이 또 가지고 있는 마음에도 이렇게 뉴스를 보여주면서 아, 저게 좀 건강한 뉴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모든 우리의 모든 삶의 매체는 어, 결국은 일, 이, 삼 위 안에 모든 것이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 것처럼, 그리고 모든 것이 목적인 것처럼, 그리고 그것이 경쟁 속에 들어가야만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경제의 가치관이었었고 삶의 고리였었고 삶의 의미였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마태복음도 마찬가지, 마태복음 복음 사 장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했을 때 그 회개는 단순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남의 것을 훔치거나 남의 것을 탐하는 그러한 부분을 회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당신의 지금까지 섬겼던 주인이 누구입니까? 이제는 회개하십시오. 진짜 주인이 오셨습니다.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왕으로서 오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복음의 선포라는 거예요. 이렇게 회개하라 라고 한다면 우리가 갑자기 도덕과 윤리의 개념 속에서 남의 것을 탐했던 거, 훔쳤던 거, 어떠한 뭐 남에게 거짓을 했던 거, 이러한 부분으로 국한돼서 회개라고 하는데, 가장 궁극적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그 회개의 의미는 당신의 인생의 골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섬기고 있는 주인이 누구입니까? 당신은 무엇에 의해서 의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는 거죠. 구약의 전체적인 흐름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하고 이방인까지 멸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분노, 하나님의 어떤 그 심판, 그 모든 부분 속에서 뿌리가 뭐예요? 하나님을 의존하지 아니하고 무엇을 의존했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누구를 더 의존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내가 누구보다 더 의존하는 대상, 하나님의 말씀을 의존하고 하나님 여호와만을 의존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인됨의 그 삶이 아니라 나의 주인됨의 삶의 다른 부분, 그리고 그 부분을 섬겨가는 그 삶의 모든 부분, 그것이 뭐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한번 펼쳐보면 물질일 수도 있는 것이고 성공일 수도 있는 것이고 심지어 우리의 모든 삶의 고래 부분 속에서 나의 모든 삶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그것이 무엇일까? 라고 했을 때 그것이 뭐예요? 우리의 주인 된다라는 거죠. 바로 오늘 사 장에는 이 두 가지의 단어를 설명합니다. 종이라는 단어, 자녀라는 단어. 이 종이라는 단어는 단어를 생각할 때는 분명히 뭐예요? 그 종을 다스리고 있는 주인이 있겠지요. 자녀라는 단어가 있게 되면 그 자녀라는 단어 위에는 분명히 아버지라는 존재가 있겠지요. 이 두 가지의 단어를 바울이 가지고 일 세기의 방식으로, 그리고 일 세기에서 종으로서 살고 있는 그들의 삶 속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들의 언어의 개념으로, 그들이 삶에서 충분히 경험하고 있는 사회 경제 활동 속에서 그들이 피부로 느끼고 있는 종의 의미, 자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그들이 충분히 알고 있기에 바울은 그것을 통해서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에 보면은 중심의 단어가 뭐냐면 자녀라는 단어가 나오지만 또 사 장의 중심의 단어는 뭐냐면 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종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보면 우리가 한번 구체적으로 성경에서 보면 삼 절을 한번 세 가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장 삼 절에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릴 때에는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한번 팔 절에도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전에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본디 하나님의 아닌 것들에게 종노릇하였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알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 무력하고 천하고 유치한 교훈으로 되돌아가서 또다시 그것들에게 종노릇하려고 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삼 절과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하였습니다. 팔 절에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아닌 것들, 하나님이 아닌 것들, 비본질적인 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종노릇하였습니다. 그것을 섬겼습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 뭐예요? 어찌하여 그 무력하고 천하고 유치한 교훈들에게 종노릇합니까? 어떻게 그것을 되돌려갑니까? 라고 합니다. 결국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누구에게 종노릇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섬겨왔었고, 그 다음에 그 유치한 교훈 아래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종노릇하게 만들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구 절의 하반절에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다시 그것으로 되돌아가려고 합니까? 라고 했을 때 거기에 보면 어떤 문장이 나오죠. 유치한 교훈으로. 어떻게 다시 유치한 교훈으로, 이것을 조금 더 원어적인 의미로 이야기한다면 어떻게 비본질적인 것으로, 어떻게 생산성이 없는 것으로, 어떻게 육신의 생각을 품는 것으로 되돌려 가려고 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요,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을 한번 볼까요? 로마서 팔 장 신약성경 삼백일 페이지입니다. 삼백일 페이지에 보면 팔 절, 아니 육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팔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여러분의 몸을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육신에 따라 살고 육신에 따라 사는 결과, 육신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과 동일하게 같이 섬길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이 자기의 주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또 다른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종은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죠. 종은 한 종속의 개념 속에서 한 주인만을 섬기는 거죠. 내가 육신을 따라가나 살아가는 존재라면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로마서에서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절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육신으로 따라가는 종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계속적으로 로마서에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부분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로마서 팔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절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바울이 두 가지 논쟁을 이야기하는 거죠. 육신의 종의 노예로 살아가는 존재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품고 살아가기 때문에 절대로 성령에 속한 생각을 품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거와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육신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겠죠. 그게 누구예요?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겠죠. 바울은 로마서에 그것을 성령에 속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이냐 성령에 속한 사람이냐 그 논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갈라디아서로 돌아갈까요? 갈라디아서 돌아가면은 이 삼 절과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이 종노릇, 허망한 것에 쫓아가고 있는 종노릇, 이 종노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예요? 어떤 사람이에요? 육신에 속한 사람들. 그 육신에 속한 사람들의 그 종노릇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당신들은 다시 그것을 되돌아가려고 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요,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것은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조금 더 이제는 깊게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종노릇이라는 부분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일 세기의 종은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한 주인만을 섬기는 거죠. 근데 그들이 무엇을 섬겼다고 바울이 이야기하면 허망한 교훈들, 유치한 교훈들 아래서 그들이 종노릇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요, 본디에 하나님이 아닌 것들, 하나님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을 하나님인 것인 양 섬기면서 그렇게 종노릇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유치한 것으로 어떻게 너희들이 되돌아가려고 하느냐, 어떻게 다시 그 종노릇 하려고 하느냐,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동일한 자녀됨의 신분을 통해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고백이 여러분이 내재되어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 은혜 속에 있는 그 자녀됨의 하나님의 상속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너희들은 그 종으로 되돌아가려 하느냐라는 거예요. 여기서 자녀와 상속자라는 의미를 조금 더 우리가 다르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 이꼬르 상속자다라고 했을 때에 자녀는 현재적인 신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녀는 지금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현재적인 신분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상속은 미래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상속은 미래적인 부분이 언제예요? 그때는 모르잖아요. 그때는 알 수가 없잖아요. 상속이 언제 이루어져요? 상속이 마지막 때에 이루어지는 게 뭐예요? 상속이지 않겠어요? 자녀된 신분은 현재적인 신분이라고 이야기한다면 현재적인 삶 속에서 누리고 있는 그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됨의 신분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현재의 삶 속에서 이제는 우리의 소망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속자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구원의 완성이라는 의미겠죠. 뭐 이것을 또 다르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게 하셔서 육신의 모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그 성령에 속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도무지 우리의 이성으로는 할 수 없는 짓을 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냥 일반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저게 헛짓이라고 생각하겠죠. 저게 저게 뭐 하는 짓이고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성령에 속한 사람, 성령이 우리 안에 내재하는 사람에게 공통적인 분모가 있는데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육신에 속한, 육신에 속한 사람은 로마서 팔 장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육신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뭐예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기 때문인 거죠. 육신에 속한 사람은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애를 키워봤잖아요. 그리고 애를 이제 키워보면서 옹알할 때 여러분의 기쁨 가지고 있잖아요. 옹알할 때 아빠를 먼저 부를까 엄마를 먼저 부를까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나는 심지가 굳어서 우리 아이만큼은 아빠를 먼저 부르게끔 끊임없이 세뇌시켜야지 그러면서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그런데 나중에 부른 것은 엄마를 먼저 부르더란 말이죠. 아, 이 아이들에게는 엄마를 먼저 부르구나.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자녀가, 내 자녀가 엄마 아빠를 불렀다고 했을 때 여러분의 그, 그, 그때로 돌아갔을 때 어떤 느낌이 있으세요? 아우, 징그럽다. 아니면 그 감격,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영광, 이루 말할 수 없는 온몸의 그 전륜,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거대한 일을 하고 거대한 역사를 만들어갔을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 자녀됨의 신분을 가지고 그 자녀됨의 신분 속에서 무엇을 했을 때요? 그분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그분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에게 가장 기쁘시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 없다? 없는 거겠죠. 그러나 성령에 속한 사람은, 오늘 갈라디아서뿐만 아니라 로마서 팔 장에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 성령에 속한 사람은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겠죠. 이것이 뭐예요? 자녀됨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로마서 팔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다른 각도로 설명하고 있는 육신에 속한 사람과 성령에 속한 사람의 다른 점, 이 부분을 갈라디아에서뿐만 아니라 로마에서도 동일하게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부분이 뭐예요? 칠 절에 보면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의 자녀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은 성령에 의해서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불렀던 그 자녀됨의 신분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자녀이면 여러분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상속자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로마서 팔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령에 속한 사람, 그 성령에 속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로마서 팔 장으로 한번 넘어갈까요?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삼백이 페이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바로 그때에 그 성령이 우리의 영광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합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로마서 팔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상속자라는 설명을 하죠. 상속자에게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 뭐예요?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난이 뭘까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미국이라는 문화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 고통을 겪거나 직장에서 뭐 쫓겨나거나 아니면 뭐 박해가 있거나 뭐 순교하거나 이런 문화는 아닙니다. 제삼 세계는 그러한 문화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무게의 가치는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그 무게의 가치가 아프리카나 제삼 세계보다는 다르지만 그래도 이 땅의 문화 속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이 뭘까요? 우리가 고-, 지불하는 고난, 여러분 없을 것 같지요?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이 추구하고 싶어하고 소유하고 싶어하고 조금 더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날마다 쳐서 성령에 속한 사람으로 복종하게 가는 것, 이것 또한 고난입니다. 내가 조금 더 그것을 소유하려고 하는 그 마음 또한 내려놓으려고 하고 끊임없이 그 말씀 앞에 내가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함께 생활하려고 하는 이것 또한 우리가 지불하는 고통입니다. 손만 뻗으면 쉽게 편리하고 수많은 것들이 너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편리함이 나에게 우선순위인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바른 것인가를 내게 우선순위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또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입니다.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판단하고 쉽게 이야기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모든 부분 속에서도 우리는 그리스도께 물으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바른 뜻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면서 상고하면서 갈 수 있는 이것 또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입니다. 이 땅의 문화 속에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느 때는 더 정직하지 않게 가려고 하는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가려고 하는 내 내면과의 싸움 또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입니다. 자, 이러한 고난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있습니다. 누가 상속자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지불하는 그 고난도 함께 가고 있는 자. 이것이 뭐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그리스도를 믿기에 지불하는 우리의 고난이기도 합니다. 예수를 믿기에 지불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동일한 교회를 다닌 사람도 있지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의 포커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 그리고 그 말씀을 깊이 있고 생각하면서 가는 사람에게는 지불하는 또 고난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쉽게 이야기하고 쉽게 판단하고 쉽게 행동할 수 있는 것도 나에게 머뭇거리면서 하나님 앞에 조금 더 생각하고 갈 수 있는 그 머뭇거림 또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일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이러한 모든 삶의 부분 속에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 없는 것 같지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편리한 모든 문화 속에서 다른 사람이 다 오른쪽이 정답이라고 이야기할 때도 그것이 잠깐 아닌 것 같다라고 머뭇거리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 가치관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생각 속에서 살아가는 것 또한 우리가 지불하는 고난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여러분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나는 무엇에 누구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것인가를 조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무엇을 지불하고 가고 있는 삶인가를 조금 더 뒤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설교 나눔에 생각하게 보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바울의 종의 개념에서 주인의 관계와 자녀의 관계를 일 세기의 방식으로 설명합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가 섬기는 주인이 누구인가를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위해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라는 겁니다. 나의 에너지와 나의 물질과 나의 모든 시간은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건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인이 누구인가를 알 수 있는 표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이야기하는 로마서 팔 장의 이야기처럼 우리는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성령에 속한 사람입니다. 성령에 속한 사람은, 그 성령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아버지 되시고 주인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아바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삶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조금 더 의미와 가치가 성경 말씀을 상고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그 말씀의 의미를 나에게 지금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오늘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고 있는 나의 삶의 시간 자리에서 이 말씀은 내가 어떻게 해석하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 이것이 뭐예요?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성령에 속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녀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몸부림이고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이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편리함을 쫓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아니라, 불편하다 할지라도 결과가 중요한 삶이 아니라 과정이 중요한 그 삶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이 땅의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을 품고 세상의 교훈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교훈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느 때는 편리한 것이 더 우리를 유혹하고 어느 때는 쉽게 갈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우리의 눈에 들어오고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지 아니한 거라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어떤 것인가, 어떤 것이 바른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갈 수 있는 이 땅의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